올해는 제가 들깨 육묘 모종 키우는 게 실패했어요. 매년 같은 방식으로 심었는데 올해는 아, 심고 나서 비가 심하게 와서 그런지 거의 나질 않았습니다. 아, 농사 짓고 처음으로, 농사 짓고 처음으로, 어, 들깨 모종을 구입해 봤습니다. 아, 여러 가지 이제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시기적으로도 많이 늦은 것 같고요. 아, 이걸 심어서 들깨 수확이 될까 하는 의구심도 있습니다. 총 한 삼백 포기 정도를 심을 거예요. 이게 이제 한 두 포기, 세 포기 정도 되니까, 아, 들깨 숫자로는 약 한 천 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월 구일 토요일 오늘 심고 또 앞으로 쭉 한 일주일 정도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음, 들깨 모종이 활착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해서 오늘 한 이백 개 정도 심고 여기 이제 천 개 베어내고 나면 심고 이런 식으로 올해 들깨 농사를 한번 지어 보려고 합니다. 잘 되겠어요? 잘 되겠죠? 뭐 안 되면 말고요. 모종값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삼만 원 조금 더 늘었는데 들깨 삼만 원치 수확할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 육십 센티미터 어, 거리로 쭉 이렇게 심었습니다. 아, 옥수수 심고 난 자리라서 풀도 좀 많이 나 있고 하지만 그대로 심어서 한 번 정도 제초해주면 될 것 같죠. 자, 딱 심고 나자말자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한번 심었고 이쪽에도 이렇게 심었는데 참 이게 들깨가 얼마나 나올지 기추가 주목된다고 할까요? 네, 기추가 주목됩니다.